그리고 이제 몽골 지역 몬스터가 사용하는 갱래 스킬이 제거됐습니다. 제거되었다고? 어, 어쨌든 그리고 이제 벼락 맞은 괴목 몬스터의 파티 조합이 변경됐습니다. 파티 조합 변경되었대요. 이것도 보러 갑시다, 이따가. 네, 몽골 지역 신규 스킬에 대한 설명입니다. 일, 아, 이제 설명을 해줬네. 일정 시간 동안의 적의 전체 마법저항, 타격 저항력을 삼십 퍼센트 감소시키는 진주각청음, 진허영갑주 사용할 수 있고요. 잠깐만, 잠깐만. 그러면 기존에, 기존에 저거랑 똑같은 거 아닌가? 진주방주, 진허영갑주 이게 왜 삼십 퍼센트 똑같아? 이게 중첩? 그리고 준 보스급 이상의 몬스터는 몸 주위에 백호 방패를 소환하여 오 초간 데미지 오십 퍼센트를 감소시킵니다. 보스급 이상의 몬스터는 몸 주위에 청룡방패를 소환하여 칠 초간 데미지의 칠십 퍼센트를 감소시킵니다. 스킬이 추가된 건가? 아니면 원래 우리 기존의 그 방패 동계 저건가 봐. 어, 그리고 일부 속성 몬스터의 머리 위에 한자 이펙트가 발동되면 일정 시간 동안 속성 우위 공격이 아닐 경우 데미지가 감소되어 적용됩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부대 육지거대게.
각성체수충 일개 가습기네요.
자, 조합 좀 걸고.
현재 말고는 유튜브에 올릴 영상 만들려고 소통을 전혀 하질 않으니 각종 질문은 사, 절, 하, 개, 수, 니, 다, 유, 투, 구, 시, 청, 자, 님, 덜, 수, 고, 융.
아니, 그게 아니라, 예, 일단은 뒤지고요. 예, 잠깐만요, 여러분. 갸스끼네요. 이백사십 후반대입니다. 갱래 안 쓴 게 어디야. 원래 이게 오행기 생사 걸어도 갱래가, 갱래가 터졌었는데, 이제 생사 걸면 이제 안 죽지. 예. 안 죽죠? 어? 오행기는 못 버텨서 뒤져버리고요. 예. 어차피 근데 원클 할 건데 나는, 저는 원클 할 때 나는 이렇게 정중앙에 박아버리는데? 오케이, 이렇게 해볼게요. 예. 아, 근데, 이- 사실상, 이렇게, 이렇게까지 맞으면서 사냥하진 않아. 바보가 아닌 이상. 이렇게, 아, 요 스킬이 저거구나. 요게 이제 저거네. 이게 속성 방어막이라는 건가? 지금 저거 뜨지, 스킬. 아니, 이제 그냥 잡아요. 예. 잡아, 그냥. 예, 확실히 하향 조정했죠. 댐, 그 난이도. 지금, 속성 방어 썼을 때 지금 만 이천씩 들어가지. 이거 사라지고 뒤로 한번 해볼게. 이만 사천. 이거, 이거 이펙트 안 새기는 버그 또 있네. 아니, 이거 지금 신규 몹마다 지금 허영갑주 걸렸다 풀어지잖아. 그러면 아, 이펙트, 아, 이펙트가 이거 지금 허영 걸린 거거든요? 근데 이펙트가 안 나와, 지금. 이번에는 이만으로, 어.
이거는 충분히 라샤 치고 잡고. 그냥 거대게, 거대게만 잡고 나올게. 거대게만. 거대게만 잡고 나서 사백팔십만이야. 이거 있잖아. 클리어 타임 생각하면은 궁수를 안 잡아, 분명. 궁수 잡는 거 손해야. 뭔 소리인지 알지? 경험치 너무 굳어서 안 올 것 같아. 예. 광목 경험치 보라고? 풀이야, 풀. 아니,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예, 죄송합니다. 예, 경험치 까고, 예, 그러고 다시 갈게요. 예, 갸스끼네요. 두 부대 다 잡았을 때 천만이에요, 경험치.
주작 잘하다 갤게 갸스끼네요.
이거는 원클란데 대박이야.
인시.
근데 이번에는 클리어 타임 위주로 사냥을 해보면 이렇게, 이렇게 사냥하겠지? 자기 그 속성에 맞는 몬스터만 잡고 튀는 거잖아? 예, 이렇게 한번 해볼게. 이 화속성 안 잡고 나올게요. 화속성 안 잡고. 오케이, 화속성만 안 잡고 나왔을 때 칠백육십만. 이거는 경험치 좀 밀려. 끈도한테나. 그래서 이거 클리어 타임 쪽으로 보면은 천만까지 얻어, 좀 느리면서 잡으면 끈도 세 부대씩 잡는 게, 어, 그게 훨씬 나을 것 같아요. 실질적으로 여기서 사냥을, 여기에 추후에 상제가 뭐 어떻게 추가가 되냐에 따라서는 모르겠어. 어, 그냥 칼키나 그냥 끈도 그냥 기존 사냥터 가시는 게 나을 것 같고, 아까 괴목, 괴목 조합이 바뀌었대요. 왕의 무덤에서 유일하게 광목천왕이 괴목을, 괴목이 잘 저건데, 어, 괴목을 한번 보도록 합시다. 갸스끼네요. 자, 얘가 상성이야. 아이, 상성도 지국이 짱이요. 에이, 지국이 짱. 이거 지국이 더 잘 잡아, 얘는. 광목은 이 정도로 만족합니다, 저는. 예. 어, 이런 피통 많은 거 확실히 지속딜이 더 낫지. 예. 아, 근데 왜 그, 그 도철은 역상성인데 도철은 잡는 게 비슷하냐?
죽은 거야? 안 죽은 거야? 어딨어? 어, 죽었네? 어, 불사도 안 들어가고 지금.
비버가 있다 일게 갸숙기네요.
와!
에이, 케이가 그냥 비교를 못하게 사냥터를 만들어놨음.
불사 떨어질 때 딜 봤어요? 어. 아, 요거다, 요거다, 요거다. 청룡방패. 이천, 이천, 천칠백 뜨다가 칠천, 오천 이렇게 떠.
아, 요거다, 요거다, 요거다. 청룡방패. 이천, 이천, 천칠백 뜨다가 칠천, 오천 이렇게 떠.
헐. 이거 주막 쓴 거예요. 청룡방패 뜨면은 딜이 수호공수보다, 아까 수호공수 만 칠천 들어갔지. 증장 지금 만 사천. 얘, 얘 템, 템세, 템값 개비싼데? 천왕 형님께서, 예, 이천십칠 년 십이월 십사일에 예, 돌아가셨습니다. 네. 어, 그, 다문천왕의 수호공수보다, 어, 고이 보내줍시다. 네.